한강의 기적, 요즘 어딜 가나 이 사람 이야기죠. 바로 한강 작가입니다. 한국인 최초자 아시아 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거머쥔 그녀. 한국 문학사를 완전히 새로 쓴 그녀를 향해 전 세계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한강의 시간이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죠. 그간 노벨문학상은 대부분 60, 70대 연령대의 수상자가 많았는데 젊은 여성 작가의 수상을 두고 세계적으로도 이변이다, 놀랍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그녀를 깜짝 수상자로 선정한 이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강의 작품은 역사적 트라우마에 맞서고 인간 삶의 연약함을 폭로하는 강렬한 시적 산문이다. 한국어로 쓰인 문학도 세계적 보편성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을 그야말로 여실히 보여준 셈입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한국 문학, K문학의 세계적 위상이요 한 단계 더 도약할 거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죠. 몰랐던 이야기도에서는 노벨문학상의 뒷얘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누구에게 부여되는 건지, 또 이번에 수상을 하게 된 한강 작가의 근원적 힘은 무엇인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지식이 충전될 때마다 이 지식 배터리에 불이 한 칸씩 들어오게 됩니다. 지식 충전 지금 시작합니다. 네, 세 분의 이야기 마스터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평론가님, 수상 소식 들으셨을 때 기분 어떠셨습니까?
네.
<laughs>
사실 저는 지하철역에 나오는 와중에 전화를 받았어요.
네.
보도매체에 있는 PD분이었는데 순간적으로 얼어붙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집에를 못 가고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실제 사실인지 검색하는데 한 20, 30분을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중요한 거는 그 속보를 많은 분들한테 공유를 했어요.
네.
그랬더니 평소에 공유해도 응답이 없는 분들까지 굉장히 반갑게 이렇게 응해주셔서 정말 전 국민이 기다렸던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요? 허 교수님, 개인적으로 굉장한 팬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한강 작가의 팬이신데 이번 노벨문학상 아시아 여성으로 최초고 또 아시아에서는 5번째 수상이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죠?
예, 아시아 여성으로는 최초고요. 그 전에 네 분 아시아 수상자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은 저희에도 유명하신 동방의 등불을 쓰셨던 인도의 대문호 타고르, 그리고 일본의 가와바타 야스나리 설국을 쓰셨죠.
네. 네.
그리고 오에 겐자부로, 그리고 중국의 모옌, 이렇게 네 분의 남성 수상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성 수상자로서 아시아인은 처음인 것이고요.
네.
사실 여성 수상자 중에 사실은 두 번째로 어린 수상자입니다.
아, 그래요?
대지를 썼던 펄벅 있잖아요.
네.
펄벅이 가장 어린 47세에 받았고 이번에 한강 선생님께서 53세 이렇게 됐습니다.
정평론가님, 개인적으로 이게 좀 궁금했습니다.
네.
한국의 작가들 하면은 사실 수많은 작가들이 있는데 왜 이 노벨상은 한강 작가를 택했을까?
한강 작가의 작품은 그동안 많은 사랑을 이미 받아왔고요.
예.
유럽과 영미 문화권에서요. 이미 채식주의자가 부커상 인터내셔널 상을 받았고 또 그 이후에 소년이 온다나 또 작별하지 않는다도 유럽의 중요한 문학상을 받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 문학상들이 다 뭐 기메 문학상이라는 문학상도 있었고요.
네.
또 메디치 문학상이라는 문학상도 이제 세계 4대 또는 5대 문학상에 드는 중요한 문학상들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문학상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독자들이 작품을 어떻게 생각하는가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많은 독자들이 예를 들어 유럽의 한 서점에 아무 서점이나 가보면 항상 채식주의자나 소년이 온다 같은 작품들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많은 작가들의 작품이 있지만 그중에서 한강 작가의 작품은 원래부터
네.
바람이 멎은 것 같이 이 눈도 갑자기 멈춰주지 않을까?
인기도 있으면서 대중성과 작품성을 동시에 인정받아 왔고요.
유럽 지역에서도.
예, 유럽이나 영미문화권에서 이미 인정을 받았고, 또 하나는 사실 작품 자체가 훌륭하다는 게 가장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그러나 눈의 밀도는 오히려 점점 높아지고 있다. 회백색 허공에서 한계 없이 눈송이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다.
그런데 이 작품 자체가 사실 뭐 채식주의자나 소년이 온다, 작별하지 않는다 이런 작품들이 한국인들은 읽으면서도
하나의 눈송이가 태어나려면 극미
네.
많이 어렵다, 슬프다, 어둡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분들도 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너무 멋지다, 감동적이다. 그러니까 저는 슬픔을 문학으로 승화시키는 힘이 한강 작가의 뭐랄까요, 정말 절실한 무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슬픔에 멈추지 않고 트라우마에 그치지 않고 그 트라우마로부터 솟아오르는 인간의 아름다움을 보여준 작품들이 초기부터 모든 작품들의 시와 소설에 다 있는 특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한번 한강 작가는 누구인가는 잠시 뒤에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노벨문학상 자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김평론가님, 시청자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일단 노벨문학상 어떤 사람들이 좀 받아왔나요?
사실 노벨문학상 하면은 연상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펄벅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알베르트 까뮈 같은 경우에도 상을 받은 적이 있었고 또 뭐 헤르만 헤세, 그 노인과 바다의 또 헤밍웨이도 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체적으로 뭐 시나 소설을 쓴 작가들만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와는 좀 다릅니다.
네.
예를 들면은 영국의 전 수상이었던 처칠 작가 같은 경우도 이 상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요? 예. 그래요?
그래서 1948년에서 1953년까지 제2차 세계대전이라는 책을 쓰는데 이 책은 소설이 아니고 일종의 회고록이에요.
처칠 수상이? 예.
그러니까 2차 세계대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이제 경험담을 섞어가지고 쓴 책인데 1953년에 노벨문학상을 받게 되고요.
예.
2016년에 또 깜짝 놀랄 일이 있죠. 밥 딜런이 또 상을 받습니다.
가수 밥 딜런이요?
예, 근데 그 소설을 썼냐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음악 활동 자체에 방점을 두는데 미국 음악 전통의 바탕을 두고 시적 언어를 창조해냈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노벨 문학상은 반드시 시, 소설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폭이 넓다라는 점에서 봤을 때 우리의 인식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을 어떤 기준으로 좀 뽑게 되는 건가요?
이 레이스가 좀 일찍 시작됩니다. 지금 10월이잖아요.
네.
그 전해 9월부터 레이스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전 세계 수백 명의 이 전문가들, 한림원 회원들이나 아니면 뭐 관련 교수들, 아니면 전임 수상자들 이런 분들에게 이제 먼저 추천을 받고요.
네.
추천을 받아서 후보군을 한 20분 정도 선정을 합니다. 요때부터 그게 이제 4월, 올 4월이고요.
예.
5월부터 5월까지는 뭘 하냐면 이제 최종 후보군을 한림원에서 선정을 하고 그때부터는 그 작가 5명의 작품을 본격적으로 읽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5명 안에 이번에 한강 작가가 들어간 거고.
그런 거죠. 그리고 그 5명을 읽고 왜 받아야 되는지 서로 계속해서 토론을 하고 마지막에 10월에 투표를 하는데 거기서 과반 이상의 가결로 수상자를 선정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렇군요. 상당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후보작을 선정을 하는 건데 이 과정에서 퀴즈가 하나 준비되어 있다고요?
네.
교수님?
네, 이 과정에 준비된 퀴즈는요.
예.
노벨 문학상 후보는 땡땡땡 비밀이다.
땡땡땡 비밀이다.
네.
김평론가님 답을 알고 계십니까?
땡땡.
예.
뭔가 숫자가 들어가는 건가요? 10년? <laughs> 뭐 이런 건가요?
뭔가 비밀이 있을까요? 정평론가님 답을 알고 계십니까?
예, 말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예, 50년 비밀이다라고 합니다.
알고 계시면 맞추셔도 됩니다. 50년. 답을 알고 계시는데 우리 허 교수님이 왜 그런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예, 이게 후보 명단이나 심사 과정을 50년 동안 보안에 철저히 붙이고요. 그 얘기는 50년 이후가 되어야지 알 수 있다 그런 얘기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누가 얼마나 후보에 오래 있었는지, 몇 번 이 후보에서 탈락을 했었는지 저희가 사후적으로 50년이 지나야 알 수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칠레의 전설적인 시인이죠. 네루다라고 하시는 분, 요 분은 23번이나 추천이 되었었는데 결국은 수상에 그렇게 23번의 추천 끝에 수상을 받았다를 50년 이후에 사후적으로 알 수 있었던 그런,
네. 50년 이후에야 열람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러면 김평론가님, 이렇게 보안이 사실 철저하다는 건데 그러다 보면 이 과정에서 역사가 기니까 여러 가지 해프닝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리학상 수상자 같은 경우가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래서 이 칼 위먼 교수가 그 해당자입니다. 자고 있는데 동생한테 갑자기 밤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동생이 노벨상 받았어라고 하니까 믿지 않았겠죠.
네. 예.
네가 그걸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노벨위원회에서 이 전화번호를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동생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동생한테 통지를 하니까 동생이 자는 형한테 알려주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
아이고, 예. 네.
또 다음에 워낙 갑자기 전화를 하니까 믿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2021년에 구르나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먹으려고 커피를 이제 만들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커피를 먹어야 되는데 갑자기 노벨상을 이제 받게 됐다라고 하니까 이거 거짓말 아니야?
네.
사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전화를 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번에 한강 작가 같은 경우도 비슷한 느낌이었다고 그래요.
네. 뭐 어떤 느낌?
보이스피싱 전화인 줄 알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멈칫멈칫했는데 이제 확실한 걸 알아가지고 이렇게 또 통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그렇군요. 그런데 허 교수님, 이렇게 좀 뭐 비공개주의다 보니까 주변에서도 이번에 한강 작가가 될 거다 이렇게 쉽게 예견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지 않나요? 어땠나요, 분위기가?
그 서구는 모든 게 이게 베팅 사이트가 있잖아요.
네.
이 노벨상 같은 경우도 이 종목별로 베팅 사이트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문학상에 대해서 올해 베팅 사이트에서 누구를 지목을 했었냐면 호주의 남성 작가인 제럴드 머네인이라고 하는 분을 지목을 하셨었고요.
아, 그래요? 예.
이분은 작년에도 베팅 사이트의 그 지목 대상에 들어가 계셨던 분입니다.
네.
사실 여성이 받지 않을까, 아시아인이 받지 않을까라는 베팅은 조금 확률이 적을 수밖에 없는데 여성이고 아시아인이 받는다고 하면 그 중국의 그 카프카라고 불리는 잔쉐 작가가 받지 않을까, 혹은
네.
찬쉐작.
찬쉐 작가가 받지 않을까, 그리고 혹시
예.
네.
아시아인 남성이 받는다면 무라카미 하루키가 받지 않을까 정도의 얘기는 있었지만 대부분 거명되시던 분들이 뭐 미국의 작가라던가 아니면 프랑스의 작가라던가 이렇게 서구권의 작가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그런 측면에서는 좀 의외의 수상인 거죠.
평론가님께 개인적으로 여쭈면 문학계에 워낙 오래 계셨으니까요. 이전에는 좀 받을 것 같다 이런 직감이 좀 있으셨나요? 아니면 전혀 모르고 계셨던 건가요?
만약에 노벨문학상을 한국에서 누군가 최초로 받는다면 한강이 받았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신 분들은 꽤 있었어요.
네. 네.
저도 그랬고.
네.
그리고 예전에 몽고반점이라는 작품으로 이상문학상을 받으셨을 때 그때부터 사실 한강 작가의 문학 작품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거의 매해 어떤 새로운 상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채식주의자와 소년이 온다와 그리고 이제 자전소설 흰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이 모든 작품들이 사실 대부분 문학상을 외국에서도 받았어요.
네.
그래서 가장 어떻게 보면 외국에서 더 이제 보편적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문학 작품이 노벨문학상으로 많이 선정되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한강 작가의 작품 같은 경우는 특히 소년이 온다나 작별하지 않는다는 5.18 광주와 그 제주 4.3을 다룬 작품인데 그 작품이 매우 중요하게 언급이 돼요.
네.
그러면서 이 작품이 트라우마와 싸우는 역사 속의 인간이라는 주제를 매우 정말 절실하게 드러냈기 때문에 노벨상에 선정한 아주 중요한 이유라고 설명이 돼요. 그러니까 트라우마와 싸우는 인간이 굴복하지 않고 그 역사 속에서 상처를 가슴에 안은 채로 그냥 상처에 굴복하지 않고 상처와 싸우고 마침내 이 공감하는 사람들, 연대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상처를 극복해 나가는 그 과정이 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든 어느 나라 사람이든 상관없이 그리고 2030 그 유럽이나 미국 독자들이 되게 좋아해요.
네.
한강 작가를요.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이건 정말 이 locality가 보편성으로 승화되는 지점이 아닐까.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떤 감동의 지점은 어떤 언어를 뛰어넘어 또 역사를 뛰어넘어 존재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평론가님께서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고 또 어느 정도 예견도 하신 것 같은데 사실 김 평론가님, 우리 노벨 문학상 하면은 일반 대중들이 이 사람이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왔었잖아요.
네.
고은 시인이요.
그렇죠. 고은 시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년째 지금 <laughs> 베팅 사이트에도 오르고 또 한국에서도 기다리면 이번에도 이 베팅 사이트의 순위권에 있었어요.
예.
물론 이제 완전 상위권은 아니지만 약간 10위권 안쪽에 있었습니다.
그래요. 예.
그래서 사실 이제 기자분들 같은 경우 매년 이제 가서 기다리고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사실 전반적으로 우리가 노벨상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네.
노벨상의 기본적인 원칙이 작품 활동을 하는 작가한테 수여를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상적인 작품 활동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려면 그거를 쭉 많이 봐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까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60대 정도의 후보에 일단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빠르면 60대 후반, 그리고 좀 더 늦으면은 70대, 80대 때 후보가 되기 때문에 고은 작가 같은 경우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53세에 지금 한강 작가가 수상이 됐기 때문에 그런 나이나 이런 것, 그리고 노벨상이 가지고 있는 검증, 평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치밀하고 오래 하기 때문에 한강 작가 같은 경우에는 수상 예측을 못했다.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평론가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지금 문학의 흐름이 한강 작가를 중심으로 되게 젊은 층들의 트렌드를 노벨상 위원회에서 받아들이고 있다. 이런 점에서 앞으로도 좀 변화의 전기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저는 한강 작가의 수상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허 교수님, 우리가 이제 한강 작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린 시절은 어땠나요?
지금도 한강 작가께서 인터뷰하는 거 잘 보시면 굉장히 말이 빠르시지는 않은데 굉장히 사색을 많이 하시고 말을 하시는 그런 특징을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어렸을 때도 굉장히 늘 생각에 빠져 있는 모습. 그래서 어머님께서는 아, 소설가가 되겠거니라고 생각을, 왜냐면 아버님도 소설가셨으니까요.
네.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고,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었었는데 지금도 굉장히 영감을 줬던 작가들로 뽑는 분들이 스웨덴의 아스트리드 린드그렌, 말괄량이 삐삐로 유명하신 분이고요.
네.
그 러시아의 보리스 파스테르나크라고 하는 닥터 지바고 쓰신 분, 그리고 도스토옙스키의 책들을 많이 읽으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어렸을 때 집안이 그렇게 풍족하지는 않으셨대요. 이사도 많이 다니시고.
네.
그런데 음악을 너무 좋아하셔서 어머님이 피아노를 사주실 수는 없으니까 종이 건반에다 대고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소녀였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래요? 예. 그럼 대학 시절은 어땠을지도 궁금합니다. 연세대에서 이제 국어국문학을 전공을 했다고 들었는데 한강 작가의 스승이죠. 정현종 시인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학부 때 내 그 시창작 교실에 수강했어요. 한강 시인이. 그때 그 한강 시를 읽으면서 한 얘기는 무기, 무당 같은 그런 데가 있다. 시가 그렇게 느껴져서 머리 굴려서 쓴 게 아니고 그야말로 일종의 그 무당 같다는 얘기를 뭐라고 내 설명하기가 지금 어려워요. 본인도 기억을 할 겁니다. 놀라운 일이죠. 하여간 한국 작가가 처음 그런 상을 탔다는 거는 아주 축하할 만한 일이다.
정평론가님, 저는 문학인이 아니라서 사실 저 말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와닿진 않거든요.
네.
무기가 있다, 무당 같다, 이게 무슨 뜻인 건가요?
아마 굉장한 칭찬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그 무의식적인 직관이 있다. 그러니까 어떤 사안 앞에서도 어떤 사건이나 어떤 인물을 묘사할 때도 막 논리적으로 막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특징을 너무나 잘 잡아내서 그 사람의 어떤 핵심 트라우마라고 할까요?
네. 네.
그 소년이 온다도 보면 15살 소년이 주인공이잖아요. 그 소년이 이 거대한 이 광주라는 1980년 광주라는 이 거대한 역사적 트라우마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를 그 한 사람의 선택을 통해서 그 80년 광주의 그 거대한 트라우마를 전부 다 핵심적으로 드러내고 있거든요.
네.
그런 것을 보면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독자로서 굉장히 놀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어떤 그 직관이라는 것이 어떤 진실을 꿰뚫는 거죠.
네.
그래서 막 이 작품들을 보면 주인공들이 막 힘 있는 주인공, 지식인이라든지 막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정말 힘없어 보이고 연약해 보이는 평범한 시민들, 우리와 똑같은 이 시민들이 어떻게 가장 눈부신 선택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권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많은 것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나의 가장 소박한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눈부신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끝까지 광주를 지켜내잖아요.
네.
그 소년이 온다라는 작품을 저는 고등학교에서 강의한 적이 있어요.
아, 그러세요?
예, 근데 고등학교에서 강의하면 학생들이 되게 많이 울고 엄청 많이 울고 정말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이 한국 현대사에 대한 교육이 우리는 되게 제한적이고 정말 짧게밖에 하지 않는데 이 80년 광주를 소년이 온다나 저는 사실 한강 작가의 작품뿐만이 아니라 임철호 선생님의 봄날도 너무 추천하고 싶거든요.
네.
정말 좋은 작품들이 많은데 그런 작품들을 통해서 우리가 제대로 배우지 못했던 한국 현대사의 아픔을 그렇게 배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문학을 통해서 이 트라우마를 계속 말해도 된다는 거. 그래서 5.18 또 4.3 유족들이 너무나 축하하신다고, 그래서 우리 떠나간 사람들이 영원히 죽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통해서 마침내 부활하셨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것이 가장 감동적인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런데요, 한강 작가가 또 이런 재능도 있다고 해요. 작곡에 노래까지 부를 수 있는 재능이 있다고 하는데 들어보실까요?
나의 꿈은 단순하지. 너와 함께 햇빛을 받으며 걷는 거지. 이 거리를 따사롭게 햇빛을 받으며.
김평론가님, 이 노래가 이게 한강 작가가 직접 부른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제 뭐 종이 건반을 말씀을 하셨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제 종이 건반 하다가 중학교 때 또 피아노를 배웠다 그래서 피아노도 굉장히 수준급인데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작사, 작곡, 보컬까지 하는데 2007년 어느 날 머릿속에 악상이 갑자기 떠오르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까 이 무가 뭐냐라고 했을 때 저는 목소리를 듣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 갑자기 음악이 들리는 거죠.
네.
그래서 거의 정신없이 20곡을 받아 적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친구인 피아니스트의 도움으로 이걸 녹음을 했고 그것을 이제 산문집을 낼 때 10곡 정도를 권말 부록 CD로 이렇게 넣으면서 이게 세상에 알려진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한강 작가는 결과적으로는 시도 쓰고 소설도 쓰고 동화도 쓰고 그다음 미술도 조예가 깊고 그다음에 음악에도 이렇게 수준이 높으니까 종합예술인이다.
네. 다재다능하네요.
이런 것이 다 문학 작품 소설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저는 한림원에서 상을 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이 예술이라는 게 큰 뼈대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음악도 그렇고 소설도 그렇고 그 재능이 발현되는 것 같은데 제가 이쯤에서 퀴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내보도록 할게요. <laughs> 퀴즈는요. 한강이 땡땡 때문에 울었다인데 우리 아무래도 평론가님은 답을 아실 것 같고 <laughs> 허 교수님께 한번 내볼게요. 허 교수님 답을 알고 계신 거예요.
아, 저도 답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김평론가님은 알고 계십니까?
노래 때문에 울었다.
노래 때문에 울었다. 비슷한데요. 정답은요. 한강은 악뮤 때문에 울었다라고 합니다.
아, 오늘 다 틀리네요.
악동 뮤지션 얘기인데 준비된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 곡은 작별하지 않는다 초고를 다 쓰고서 택시를 탔는데 이 노래가 너무나 유명한 노래라서 나오고 있었어요. 아, 그래, 뭐 아는 노래고 유명한 노래지 하고 듣는데 갑자기 마지막 부분에 가사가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면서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 사연이 있는 노래라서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우리 이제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다가 이렇게 다 마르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면서 갑자기 막 사연 있는 사람처럼 택시에서 눈물이 <laughs> 흘러내렸던 기억이 있어요.
저렇게 이제 음악에도 관심과 애정을 보인 건데 아무래도 허 교수님 그러면 MZ 세대들한테는 원래 친숙한 작가일 것 같습니다.
네, 뭐 MZ 세대에게 아까 한강 작가 뭐 스스로가 친숙하지 않은 작가였을 수는 있지만요.
예.
이번에 이 악뮤 노래와 함께 이 악뮤 노래가 지금 막 차트 역주행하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 댓글 같은 것들이 달리는 것이 한강 작가님이 얘기하셔서 다시 들으러 왔어요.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히려 또 한강 작가님의 작품, 한강 작가님 자체가 또 MZ 세대들에게 연결되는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노벨상 얘기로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정평론가님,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과연 노벨상은 이 한강 작가를 왜 선정을 했는가? 그 이유가 일부분 공개는 됐잖아요.
네.
어떻게 좀 보십니까?
예, 역사적 트라우마에 맞서고 인간 삶의 연약함을 드러낸 강렬한 시적 산문이라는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인용되고 있는데 사실 한강 작가가 시인이기도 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시와 소설을 함께 쓸 수 있는 작가라서 아마 더더욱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리고 이제 소설도 사실은 굉장히 시적이에요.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작품을 보면 제목 자체가 굉장히 시적이고 상징적이고 은유적인데, 왜냐하면 영원히 헤어진 것 같은데 4.3 사건에 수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잖아요.
네.
그런데 그 제주 4.3 사건의 트라우마를 너무나 아프게 묘사하는 소설이면서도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우리는 겉으로 멀리서 보면 그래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은 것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죽음이 갈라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든 서로 연결되려고 하거든요. 살아있는 사람이 죽은 사람을 끊임없이 기억함으로써, 그리고 그들을 그냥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고 소중했던 그 모습으로 기억하는 것이고, 저는 이야기의 힘은 어쩌면 그런 얘기도 하는데 작가는 자기의 삶을 태워서, 삶이라는 장작을 태워서 정말 죽어버린 또는 한기에 떨고 있는, 추위에 떨고 있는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해주는 존재라는 말이 있어요. 작가님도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 삶을 통해서 우리를, 그 돌아가신 분들을 다시 살 수 있게, 부활할 수 있게 해준 것이 이야기의 힘이고 글쓰기의 힘이고 문학의 힘이라는 것을 한림원에서 인정해 준 것 같습니다.
네, 5년 전이죠. 2019년에 인촌상 언론문화부분 시상식에 한 작가가 수상을 했었는데 당시 목소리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앞으로 10년 동안 쓸 수 있을 만큼의 글을 쓰고 더 허락된다면 더 쓰면 좋겠죠. 그런 마음을 먹었으니까 10년이면 운이 좋으면 한 3편, 운이 나쁘면 한 2편 정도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마음이 기울어진 대로 저의 삶이 흘러가 주기를 바라게 되었습니다.
10년간 글을 쓰겠다는 자신과의 약속을 멋지게 지켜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김평론가님, 한강 작가에 이어서 또 다른 수상 어떻게 우리 한국에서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전 얼마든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전 내심 김혜순 시인이 이번에 좀 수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네.
왜냐하면 전미 도서비평협회상 등 굉장히 외국에서 이 시로서 수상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인 같은 경우에는 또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는데, 왜냐하면 소설에서 이제 수상을 했기 때문에 김혜순 시인이 또 시로서 수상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정보라 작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주토끼를 통해 가지고 해외에서 특히 미국 등지에서 또 부커상 후보도 오르는 등 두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저는 제2, 제3의 노벨상이 기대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코너를 마무리하기 전에 앞서 나왔던 퀴즈를 한번 맞춰보면서 지식 충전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하거든요. 퀴즈 띄워주시죠. 예, 대부분 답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이 퀴즈에 대한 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50년.
50년.
네, 50년 비밀이다.
<laughs>
이렇게 해서 저희 지식 배터리가 80%에서 100%로 완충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마스터 세 분과 함께 한강 작가 노벨문학상 수상 관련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60초 후에 뵙겠습니다.